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헌법재판관 골프 접대 파문 판사 출신 변호사가 중개했다라는 거죠. 네, 굉장히 많은 우리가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네, 지금 현직 JTBC 뉴스입니다. 현직 헌법재판관 이영진 골프 접대를 받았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네, 이영진 헌법재판관 골프 접대 파문 부끄럽고 죄송하다. 이렇게 이제 골프 옷에다가 돈까지 이렇게 해서 중개를 한 판사 출신 변호사한테 전달을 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고요. 예, 현직 헌법재판관 재판관인데 고교 동창으로부터 새 변호사를 소개받았고, 네, 그래서 이 이혼 재산 분할 소송 중이던 A씨는 지난해 고교 동창으로부터 새 변호사를 소개받았는데 판사 출신 변호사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헌법재판관이 재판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얘기를 들었고, 그래서 골프 자리에 이영진 헌법재판관이 나왔고, 여기서 이제 골프를 접대를 받았다라는 거죠. A씨가 돈을 냈고 또 식사를 대접을 하고 좋은 와인도 준비를 하고, 이 자리에서 당연히 재판 얘기가 나왔고, 이 재판관이 가정법원에 내가 아는 부장판사가 있다. 들어보니 참 딱하네. 도와줄게 라고 A씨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영진 재판관과 메시지도 주고받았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이 골프, 이영진 지금 재판관은 골프를 치고 밥을 먹은 사실 인정을 했다라는 거고요. 생각이 짧았고 부주의했다, 부끄럽고 죄송하다, 이렇게 얘기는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500만 원과 골프 의료도 보냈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그래서 골프 의료 위에 5만 원권 한 다발 500만 원이 올려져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변호사한테 재판관에게 전달해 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랬더니 그 전달을 잘 했냐라고 물으니까 이 판사 출신 변호사가 잘 전달했고 잘 말씀드렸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재판관은 들어본 적도 없다, 이런 입장이고요. 이러한 정황으로 흘러왔다라는 거죠. 이 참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어떤 범죄가 전개가 되면은 항상 이렇게 이런 일이 벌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판사 출신 변호사다 그랬죠. 판사 출신 변호사. 그러니까 판사 출신 변호사가 중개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관, 형관, 유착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다 유착돼 가지고 어제 판사가 오늘의 변호사가 돼서 현직 판사들하고 유착이 돼 가지고 이렇게 골프 접대라든지 또는 식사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얼마든지 부당한 재판이 전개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상대방은 얼마나 억울합니까? 이게 유전무죄, 무전유죄가 될 수 있는 거죠. 이거 우리 국민들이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이미 우리 대한민국은 타락했기 때문에 판사, 검사, 변호사에 대해서 판사 고시, 변호사 고시, 검사 고시를 분리하고 분리 양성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어제 판사가 오늘의 변호사가 돼서 재판에 나갔다. 그러면은 만약에 저 선배 판사가 후배 판사가 제대로 재판하겠습니까? 그리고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언제든지 이들이 전화 변론, 몰래 변론하고 만나서 식사하고 술 마시고 골프 치고 이러면서 재판 거래가 안 일어날 수 있다라고 봅니까? 그래서 제가 계속 판사는 판사만 해야 되고 검사는 검사만 해야 되고 변호사는 변호사만 해야 된다. 그렇지 않고 어제 판사가 오늘의 변호사 되고 어제 검사가 오늘의 변호사 되고 또 그 변호사가 내일의 무슨 또 공수처 검사가 되고 그가 또 내일의 국회의원이 되고 이런 시스템으로 돌아가면은 서민들, 돈 없고 힘없는 서민들은 서러움에 복받쳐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정황으로 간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하게 우리 국민들이 느끼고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영국 같은 경우에는 판사가 변호사 안 한다라는 거예요. 왜? 자기의 판사 정신을 지키는 겁니다. 아니, 어제 판사가 오늘의 변호사로 재판정에 나가면은 후배 판사들이 제대로 재판하겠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한민국, 이 타락한 대한민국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도덕성 재건 운동이 필요하고 모든 제도를 인간을 믿으면 안 돼요. 인간은 욕심과 이기심이 작용하기 때문에 모든 시스템을 공정한 시스템으로 바꿔놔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